아, Samantha! Woo! Yeah! 아, 제가 왜 기분이 좋냐고요? 제가 요즘 유튜브로 주식 공부 중이거든요. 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헉, 요즘 나 유튜브로 주식 공부 중이야. 이 표현 같이 배워볼까요? 주식 공부를 하고 있다. I'm learning how to trade 라고 하시면 돼요. I'm learning how to trade. 일단 learn이라는 동사가 배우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I'm learning 뭐뭐라고 하면 나는 뭐뭐를 배우고 있어요 라는 또 하나의 패턴이 되겠네요. I'm learning English. 전 영어를 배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뭘 배운다 그랬죠? 주식하는 거. How to trade 라고 하시면 돼요. Trade는 뭐 거래하다, 매매하다 라는 표현이고요. How to는 뭐 뭐뭐 하는 방법이죠. 우리도 많이 쓰잖아요. How to를 우리가 공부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도 쓰는데 딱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어디에서 공부를 한다 그랬죠? On YouTube. 유튜브에서라는 표현이에요. 온라인 상황에서 하는 모든 것들은 on 다음에 그 매체가 오면 돼요. 혹은 뭐 그 사이트가 오면 돼요. On YouTube, 뭐 on Facebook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문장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어디를 끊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I'm learning how to trade on YouTube 이라고 하면 유튜브 상에서 주식 거래하는 거를 그걸 배우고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고요. 지금 이번 시간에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주식을 배우고 있다 이런 느낌이라면 I'm learning how to trade on YouTube 이런 식으로 trade 다음에 끊어줘야 그 의미가 더 잘 통해요. 이렇게 이중적인 혹은 뭐 여러 의미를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은 어디서 끊어주느냐 또 억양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숙지해 주시는 게 좋겠죠?
I'm learning how to trade on YouTube. I'm learning how to trade on YouTube. I'm learning how to trade on YouTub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English Doctor Kaylin입니다. 아, Samantha.